반갑습니다. 오로지다육의 오금입니다. 오늘 아침도 저희 오로지다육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 86번입니다. 86번은 미국 벨금이고요. 지금 측면 모습 반은 이 정도 있는 아이고요. 지금 너무 짱짱한 게 건강하게 큰 그런 아이예요. 지금 입성 보이시죠? 너무 건강한 아이고 위에서 보는 얼굴, 수형이며 얼굴이 완벽한 아이고요. 이 아이는 받아보시면 다들 만족하시는 그런 아이고요. 사이즈도 좋아요. 이 아이 얼굴 사이즈가 12.5cm, 12.5cm 나오는 미국 벨금 86번이고요. 오늘 이렇게 예쁜 아이는 오늘 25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87번입니다. 87번은 기적마리아금이고요. 지금 이 아이 측면 단은 이 정도 있는 아이고요. 위에서 보는 얼굴, 수형이 반듯하면서 너무 예쁜 수형을 가진 아이고 금 발현도 최상급인 아이예요. 지금 이 아이 얼굴 사이즈는 9cm 나오는 얼굴 사이즈 9cm 나오는 아이고요. 오늘 87번 기적마리아금 이 아이는 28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88번입니다. 88번은 마릴린금이고요. 지금 이 아이 측면 얼굴 단은 이 정도 있는 아이고요. 지금 위에서 보는 얼굴, 이 아이는 속립장에서 금 너무 예쁘게 지금 차서 돌고 있는 아이인데 이런 아이가 또 성장 속도가 또 빠른 아이예요. 지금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 성장 속도가 또 빠르고요. 금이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이 아이 얼굴 사이즈는 8cm 나오는 아이고요. 오늘 88번 마릴린금 이 아이는 오늘 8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88번입니다. 88번은 소정먼디금이고요. 지금 측면 모습이고요. 지금 위에서 보는 얼굴, 얼굴도 예쁘면서 지금 속립장에서부터 금 발현이 너무 예뻐요. 지금 색감도 예쁜 아이고요. 또 요즘 들어서 많이 찾는 아이 중에 하나인 아이인데 지금 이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9.5cm 나오네요. 9.5cm 나오는 소정먼디금. 오늘 89번 이 아이는 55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90번입니다. 90번은 로제금이고요. 이 아이도 한눈에 보셔도 너무 예쁜 아이예요. 입성이며 수형이며 금발현이 최상급인 그런 아이고요. 지금 위에서 보는 얼굴, 또 이런 아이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. 너무 예뻐요. 지금 이 아이 사이즈는 6.5cm, 6.5cm 나오는 로제금, 오늘 90번 로제금 이 아이는 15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오늘도 저희 오로지다육 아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희는 또 저녁 6시에 찾아올게요. 지금까지 오로지다육의 우금이었습니다.